인공지능 시대가 머지않은 지금, 제 아무리 뛰어난 로봇이라고 해도 할 수 없는 한 가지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바로 공감 능력인데요. 사람의 마음을 달래고 움직이는 공감 능력은 로봇이 대신할 수 없는 인간 고유의 권한입니다. 그래서 사 차 산업시대에는 공감을 잘 할 줄 아는 사람이 인재로 떠오른다고 합니다. 클로즈업 기업현장, 사람에 의한, 사람을 위한 기술을 만드는 오늘의 기업들을 여러분 지금 만나러 갑니다.
작은 규모의 현장에서부터 거대한 플랜트에 이르기까지 우리 눈에 보이는 곳을 제외하고도 보이지 않는 곳곳에는 굉장히 다양하게 얽힌 배관들이 있습니다. 이 배관은 현장의 원활한 가동을 도우며 안전하고 안정된 프로세스를 진행시키는 필수 요소인데요. 그러니 보다 더 체계적으로 설계하고 구축되어야겠죠. 그래서 오늘은 쓰리디 기반의 남다른 설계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을 찾아왔습니다.
배관은 매우 단순해 보이지만 우리의 혈관과 같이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체계적이면서 복잡하지도 않고 성능을 극대화할 수 있도록 적재적소에 배치되어야 하는데요. 저희 기업은 이런 배관 설계에 있어 투디와 쓰리디 설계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도에 설립해 각종 정유 및 화학, 가스 등 다양한 플랜트와 반도체 유틸리티, 산업 설비와 수처리 등의 분야에 설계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이곳. 남다른 경쟁력으로 관련 분야에서는 일 잘하는 기업이라 정평이 나있다.
기존의 투디 설계 도면은 발주자의 의도를 검토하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도면을 보기가 어렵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쓰리디로 입체화해 놓은 도면은 설계에 대한 지식이 많지 않아도 검토하기가 쉽고요. 무엇보다 쓰리디로 설계된 그대로 시공 도면이 출력되기 때문에 시공 오차도 줄일 수가 있고 시공 물량 관리 역시 확실합니다. 이로 인한 비용 절감이 고객들께서 가장 만족하시는 부분입니다. 그 밖에도 다양한 장점을 보유하고 있어 사실상 단점이 거의 없는 확실한 설계의 대안으로 이제는 무조건 쓰리디로 설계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투디 설계에서는 간섭이나 작업자의 도면 해석 오류로 재시공을 해야 하는 문제가 발생하기도 했으나 쓰리디 설계를 사용한다면 이런 부분들을 방지할 수 있다. 또한 추후 증설이나 철거를 위한 계획도 쉽게 세울 수 있어 쓰리디 설계의 중요성이 나날이 강조되고 있다.
수주받은 서비스들을 모두 성공적으로 완수하면서 호평을 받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각 분야별로 제공하고 있는 서비스를 달리하기 때문이라고요.
네, 설계를 의뢰하시는 고객들을 보면 비용이나 안정성, 스케줄 등 매우 다양한 조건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런 조건을 모두 충족시키기가 쉽지 않은데요. 하지만 저희는 계획 단계에서부터 고객의 입장에서 생각하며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납품 방식이나 비용도 비교해드리고 설계 방식에 대한 부분도 조건에 맞도록 조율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고객사에 따로 전문가가 계시지 않아도 저희가 알아서 해드리니까 만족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전 직원이 각 분야별 현장 실무 경험을 보유하고 있어 현장과 시설에 대한 이해도가 타 설계 업체보다 높은 이들 기업. 이들이 수준 높고 합리적인 성과물을 제공할 수 있는 비결이다.
분야별로 최적의 설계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이곳만의 또 다른 경쟁력이라고 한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우선 저희 회사의 설계자들 모두가 플랜트나 반도체 공장, 산업설비 등 현장에 대한 이해도가 높다는 점이 있습니다. 설계자가 직접 현장에서 관리할 수 있도록 발주처와 서비스 계약을 맺기 때문에 바쁘게 돌아가는 시공 현장에서는 큰 도움이 된다고들 하십니다. 그리고 배관 설계를 위한 쓰리디 프로그램이 매우 다양하고 특히 많이 알려진 프로그램의 경우 한 달 라이센스 비용이 상당한데요. 설계 비용에 프로그램 비용을 더하게 되면 고객사에서는 매우 부담스러운 것이 사실입니다. 저희는 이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 다양하고 합리적인 방안을 찾아 프로젝트에 적용해 드리고 있습니다.
확고한 경쟁 우위를 점하기 위해서 각 부문별 선도적인 역할을 수행하고자 최선을 다하며 온 오프라인을 활용한 폭넓은 마케팅과 신중한 자세로 완벽하게 프로젝트를 수행해 나가고 있다.
이런 노하우를 바탕으로 배관에서 더 나아가 다양한 분야의 이 쓰리디 설계 기술을 적용해 작업하고 계시다고요?
쓰리디 설계 기술은 배관뿐만이 아니라 기계, 건축, 토목, 철골, 전기계장 등 모든 엔지니어링 분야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기계 분야로는 펌프, 컴프레서, blower 등의 모든 회전기기와 storage tank, vessel, 타워, reactor 등의 저장 및 반응장치, 빌딩, shelter 등의 건축 분야, pipe rack, structure, 플랫폼 등의 철골 분야, 파운데이션, paving, trench, pit, pond 등의 토목 분야, 그리고 cable tray, lighting, 엠씨씨 판넬, 컨트롤 판넬 등의 전기 및 계장 분야에도 적용하고 있습니다.
고품질의 설계 서비스를 제공하며 고객사의 성공적인 구조물 시공과 가동에 기여하고 있는 이곳. 선진화된 기술들을 꾸준하게 발굴하고 도입하며 계속해서 나은 성과물을 만들어내고 있다.
우리가 성장하기 위해서는 고객이 성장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고객이 무엇을 필요로 하고 있는지 항상 고민하고 있고요. 꾸준한 도전과 연구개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축적된 데이터와 노하우를 발전시켜 고객과 동반 성장을 위한 방안을 마련하겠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무엇을 계획하고 판단하면 바로 실천에 옮기는 대한민국 제일의 종합 엔지니어링 회사로 거듭나겠습니다.
쓰리디 설계 기술이 점점 더 다양한 분야에 적용되고 있는 가운데 이를 기업 성장의 기회로 만들며 내일이 더 기대되는 기업으로 발전되어 가길 기대해 본다.
planter는 식물을 키우기 어렵거나 이동을 고려해 간편하게 식재를 하기 위해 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 도심의 녹지 공간을 늘리기 위해 고층 옥상 건물에 식물을 배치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처럼 planter는 뿌리를 땅에 묻기 어려운 경우에도 용이하게 사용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 planter에 새로운 소재를 접목해 업계를 선도하고 있는 기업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기업은 조경 설계 및 시공 경험을 planter에 적용한 대한민국 유일의 조립식 스틸 planter 전문 기업으로 다양한 planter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소재와 크기, 사용 환경에 따른 맞춤 제작이 가능하며 뛰어난 시공성과 차별화된 소재로 높은 품질의 planter 제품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외부에 사용되는 planter는 외부 환경에서 변치 않는 강한 내구성을 지니고 있어야 한다. 그렇게 이들의 조립식 스틸 planter가 더욱 각광을 받고 있다.
정말 다양한 planter를 제작하고 계신데요. 이런 조립식 스틸 planter를 개발하게 되신 동기가 있으신가요?
조경 현업에서 일을 하면서 기존 planter 제품들이 가진 일률화된 디자인과 품질의 아쉬움을 느꼈습니다. 이러한 아쉬움을 보완하고자 더 쉽고 더 강하며 더 아름답게 라는 슬로건을 세우고 도시와 공존할 수 있는 디자인이면서 더 많은 장소에서 누구나 쉽게 접할 수 있는 planter 제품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대한민국 도심 곳곳에 크고 작은 숲을 마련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지만 온통 콘크리트로 둘러싸인 도시에 나무를 식재할 공간을 찾기란 쉽지 않다. 하지만 이들의 조립식 스틸 planter를 이용하면 땅을 파헤쳐 수목을 이식하지 않고도 공간을 작은 숲으로 변모시킬 수 있다.
현재 생산 중인 planter는 어떤 제품들이 있나요?
원형 그리고 사각형 형태의 화분과 직선과 곡선 형태의 planter 제품이 있고 경계석을 대신 사용할 수 있는 경계판이 있습니다. 규격은 제품에 따라 작게는 십 센티미터부터 크게는 일 점 오 미터까지 다양한 규격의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또한 유행에 민감하지 않고 자연의 색상과 잘 어우러져 사계절 질리지 않고 이용할 수 있어 다양한 분야에 활용이 되고 있다. 해체 및 분해가 용이하여 이동에 어려움이 없고 대차 방식으로 제작할 경우 필요에 따라 이동형으로 제작하여 관리가 가능하다.
남다른 소재인 만큼 기술력 또한 남다를 것 같은데요. 이곳에서는 특허받은 기술을 활용해서 planter를 제작하고 계시다고요?
네, 저희 제품은 체결 방식과 구조에 대한 특허를 획득했습니다. 보통의 금속재 제품은 용접으로 설치되지만 저희 제품은 볼트로 체결되는 방식이라 누구든 쉽고 빠르게 설치가 가능합니다. 모든 제품은 사람들이 들 수 있는 무게로 모듈화되어 있어 자재의 이동이 쉽고 규격과 형태를 자유롭게 주문 가능해 조화성이 높습니다. 또한 자립식 구조로 별도의 옹벽이나 구조체가 필요 없기 때문에 공정이 단순해져 경비 절감과 설치 기간을 단축시킬 수 있습니다. 모든 절단면을 절곡시켜 노출되지 않게 하고 모서리는 둥근 형태로 하여 안정성을 높였습니다. 용접을 최소화하여 용접 시에 발생되는 원재료의 물성 변화를 최소화한 것도 저희 제품의 또 다른 기술력이라 생각합니다.
이들의 planter는 수목의 크기에 맞게 다양한 규격으로 제작이 가능하다. 조립과 분해가 가능하고 크기나 형태가 다양하여 공간에 자연스럽게 어울리는 디자인을 할 수 있다.
소재에 대한 차별성도 있다고 들었는데요.
저희 제품은 코르텐강 소재의 제품과 강판에 분체 도장을 입힌 제품 두 가지가 있습니다. 코르텐강은 부식되는 과정에서 생기는 녹이 일종의 코팅 효과를 줍니다. 코르텐강의 색은 어떠한 도시의 공간과도 잘 어울리며 안정녹은 시간에 따라 황색, 적색, 갈색으로 변하기 때문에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높은 가치를 선사합니다. 두 번째 소재는 스틸의 분체 도장을 한 제품입니다. 분체 도장은 전적 인력에 의해 흡착된 고온 가루 입자를 가열, 용해하는 도장법으로 금속재에 적용할 수 있는 도장법 중 최상의 도장법입니다. 일반 페인트 도색에 비해 변색, 벗겨짐 등이 없고 질감과 색의 표현력, 광택이 매우 뛰어난 장점이 있습니다. 대신 도장 후에는 용접이 안되고 크기가 큰 제품은 도장이 불가능한 단점이 있지만 저희 제품은 용접 대신 볼트로 체결되고 작은 사이즈로 모듈화시켜 분체 도장을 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 분체 도장 제품은 다양한 색의 구현이 가능하고 모던한 느낌을 주는 동시에 특색 있는 공간을 만드는 데도 유용합니다.
이들의 조립식 스틸 planter는 유지관리가 필요없는 소재로 도장의 변식 및 벗겨짐이 없는 반영구적 제품이다. 또한 작은 화분 형태도 제작이 가능해 일 인 가구의 심리 안정 효과에 기여하는 바가 클 것으로 기대되고 있다.
이런 특별한 소재와 차별화된 기술을 보유한 회사만의 강점이 있을 것 같은데요. 이곳만의 차별성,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저희 제품은 단순히 제품 제작을 하는 일반 회사에서 만든 제품이 아니라 조경 현업에서 시공 경험을 보유한 조경 기술자들이 아쉬운 점을 몸으로 느끼고 그것을 보완하기 위해 창안되었으며, 수목치료 기술 자격을 보유한 수목 전문가와 금속 가공 기술자들의 기술이 모여 제품을 개발, 제작하는 회사인 만큼 어떤 회사보다도 실효성 있는 제품을 생산합니다. 이런 기술력과 노력이 모여 창업기업과 벤처기업 인증을 획득하였고, 모든 제품이 벤처 창업 혁신 조달 상품으로 지정되어 조달청 벤처날에 등재되었습니다.
저희 기업은 앞으로도 스틸 소재를 이용한 다양한 planter 제작에 연구와 개발을 지속하여 보다 쉽고 보다 튼튼하고 보다 아름다운 제품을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또한 단순히 planter를 생산하는 업체가 아닌 공간에 미학적 가치를 더하는 차별화된 조경회사로 나갈 것입니다. 커져가는 정원산업의 다양한 요구를 반영한 설계와 특허 기술을 이용한 조경 소재 개발을 통하여 대한민국을 더욱 푸르고 풍요롭게 하는 데 기여하는 기업으로 성장해 나가겠습니다.
우리 집 앞의 풍경에서부터 도시미감과 환경까지 바꿔가고 있는 이들 기업. 이들의 기술이 더욱 다양하게 활용되고 대한민국 전역이 초록빛으로 물들 수 있길 함께 기대해 보겠습니다.
구매대행 셀러가 주문한 고객에게 해외에서 상품을 보내기까지는 다소 복잡한 과정을 거치는 탓에 반드시 배송 대행 회사를 이용해야 하는데요. 오늘은 이런 구매 대행 셀러분들을 위해 수고하고 있는 기업을 찾아왔습니다. 지금 함께 만나보시죠.
구매 대행 사업이란 주문한 고객을 대신해 해외 상품을 대신 구매해 배송까지 완료하는 사업을 말한다. 그로 인해 소자본, 무재고의 창업이 가능하며 수입에 필요한 케이씨 인증 면제 및 백오십 불 이하 상품의 관부가세 면제 혜택과 더불어 최근 몇 년 사이 크게 성장했다.
네, 저희의 기업 철학은 셀러와 상생하는 배대지입니다. 단순하게 배송비가 저렴하다는 이점을 내세우기보다 구매대행 셀러 출신 저 이윤섭 대표의 노하우를 함께 공유하며 구매대행 셀러의 성장을 돕고 그로 인해 저희 배대지도 함께 성장하는 상생 모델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저희 고객은 백 퍼센트 구매대행 셀러이며 이 중 칠십 퍼센트는 셀러 양성 교육을 이수하여 성장하신 셀러분들이 주요 고객이 되었습니다.
구매 대행 셀러와 호흡을 같이 해야 하는 것이 바로 중국 배송 대행 회사, 일명 배대지라 하는데, 이들 기업은 셀러와 상생하는 배대지의 슬로건 아래 셀러의 고민을 해결하고 함께 성장해 나가는 셀러 전용 배대지이다.
구매 대행 셀러분들의 가장 큰 고민은 무엇인가요?
네, 첫 번째는 해외 물류 특성상 통관 기간이 필요한데 이 통관 기간은 세관의 업무량에 따른 것이라 저희 솔루션에서 해결하는 데 한계가 있습니다. 대신 당일 입고와 익일 출고를 실천하고 있고 해운평택과 인천항공 등 가장 통관이 빠른 방법을 선택하여 보낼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두 번째는 바로 구매대행 회계 처리인데요. 매출과 매입을 제외한 수익을 다시 구매대행 셀러의 매출로 산정하여 회계신고를 하여야 하는데 이 과정을 소명하기 위해서 모든 주문 거래 내역을 엑셀로 정리하셔야 합니다. 저희 솔루션은 이 엑셀 소명 자료가 한 번에 출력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았습니다.
세 번째는 대다수 셀러가 중국에서 주문하는 온라인 쇼핑몰에 대한 문제이다. T 쇼핑몰인 경우 한국 신용카드가 가능하지만 삼 퍼센트의 카드 수수료를 지불해야 하고, 중국 도매 쇼핑몰인 경우 한국 카드로는 결제가 아예 불가능하다. 그래서 이 두 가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에이페이로 결제를 해야만 한다.
이 때문에 셀러들이 사설안전에 노출되어 빈번한 사고와 함께 회계 처리를 할 수 없는 문제점을 해외 송금 인보이스를 통해 해결하였습니다. 그리고 중국 법인으로 구매 대행에 사용할 금액을 합법적으로 은행 티티 송금 후에 내가 주문할 때마다 소액으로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보낸 원금, 환율 그대로를 사용할 수 있어 셀러 입장에서는 수익이 그만큼 증가하게 되는 효과와 결제할 수 없었던 중국 도매 쇼핑몰도 결제 가능한 두 가지 효과를 모두 누리실 수가 있습니다.
이 서비스를 중국 도매상들이 인보이스를 발행해 주지 않아 결국 수수료를 지불하고 수입 구매 대행을 의뢰할 수밖에 없었던 수입 판매 셀러들도 이 서비스를 이용하게 되면 별도의 수입 구매 대행을 하지 않고 직수입을 할 수 있어 십오 퍼센트 이상의 원가 절감 효과를 누릴 수 있게 된다. 그리고 셀러 명의로 제공되는 통관 조회 기능과 셀러의 스토어명으로 발행되는 전용 운송장, 거기에 실시간 상담을 진행하고 있어 궁금한 점들은 바로 해결할 수 있다.
일반 배대지와는 다르게 배송대행 솔루션으로 경쟁력을 갖고 계신데요. 어떠한 장점들이 있나요?
네, 그래서 저희 솔루션은 중국 배대지 최초로 벤처 인증도 받았습니다. 화려한 홈페이지 디자인 없이 마스터 관리자 기능에서 일부 기능만 제한하여 관리자 모드를 그대로 셀러들에게 오픈시켜 놓았습니다. 그러므로 화면 하나에서 관리자와 마찬가지로 모든 주문을 조회하고 확인하고 스스로 처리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다른 배송 대행지를 몇 번 이용해 보신 셀러라면 이용하기 편리하도록 시스템화 되어 있다고 느끼실 겁니다.
이러한 물류의 핵심은 실제 장소인 중국 배대지 창고에서 이루어질 것 같은데요. 창고 소개 좀 해주시죠.
네, 저희 창고는 중국 웨이하이에 위치해 있습니다. 창고 규모는 오백 평 정도이며 입고팀, 출고팀, 포장팀, 씨에스팀으로 각 팀별 세분화하여 중국 직원 이십 명이 근무 중에 있습니다. 중국 웨이하이에 대다수 배대지가 위치해 있는 이유는 한국과 중국의 거리가 비행기로 오십 분, 배로 여덟 시간뿐이 걸리지 않습니다. 그런 지리적 이점 때문에 웨이하이에 위치해 있습니다.
셀러와 상생하는 배대지이며 벤처 인증까지 받았다면 단순하게 배대지 업무로만 셀러와 상생했다고 말씀하지 않았을 것 같은데요. 올해는 어떤 사업을 계획 중에 계신지 궁금합니다.
저희와 함께하는 셀러분들에게 어떤 상생을 할지를 오래전부터 준비해왔습니다. 저희는 직접적인 브랜드 상품을 공급할 예정이며 이미 개발에 착수하고 완료한 상태입니다. 이를 통해 많은 셀러분들이 소싱과 마진의 어려움을 직접적인 상품 공급을 통해 해결해 드리고자 합니다. 또한 중국 제품을 한국에만 팔라는 법은 없다고 봅니다. 저희는 중국 제품을 중국에서 동남아와 일본으로 판매하여 더 큰 수익을 셀러분들에게 창출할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중국 구매 대행 매뉴얼책을 교재로 하여 초보 셀러분들이 성장할 수 있도록 무료 특강과 에스엔에스 영상을 통해 지속적인 무료 강의를 드릴 예정입니다.
함께 성장할 수 있다는 믿음을 셀러에게 줄 수 있도록 노력하는 배대지가 되겠다는 이들의 바람이 이루어지길 기대해보자.
사 차 산업혁명을 진행해 나가고 있는 가운데 이를 대표하는 산업들은 유독 더 가파른 발전을 거듭해 나가고 있습니다. 저희 기업은 그 가운데 반도체와 태양광 그리고 광통신 분야에서 석영 원자재와 제품을 공급하고 있는데요. 중국 제이기업의 공식 에이전트로서 각종 제품 및 소재를 국내와 해외에 공급하며 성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미국과 중국 그리고 대만 등 해외 시장까지 진출한 이곳, 자체적으로 기술연구소를 두고 혁신적인 소재와 제품 가공에 매진하고 있다.
완성품의 품질을 좌우하는 것은 제작 기술과 더불어 제작 장비의 완성도 또한 중요할 것 같은데요. 이곳에서는 어떤 분야의 부품들을 가공하시나요?
현재 저희는 반도체 장비와 광통신 장비 그리고 태양광 장비를 비롯해서 각종 실험 의학 장비에 들어가는 주요 부품들을 가공하고 있으며 소재 개발과 제작, 제품 생산 및 납품까지 진행하고 있습니다.
첨단화되고 고도화되어가는 시장. 이러한 트렌드에 발맞춰 부품과 소재 가공 역시 더 까다로워졌다.
하지만 이곳에서는 그런 트렌드에도 충분히 대응할 수 있는 생산 라인을 가지고 계시다고요?
네, 저희 기업은 청결한 작업장과 개인 위생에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요. 주요 장비로는 씨엔씨 선반, machining center, 삼 차원 측정기, 로타리 머신 등이 있습니다.
특히 이들 생산 라인에서 클리닝 작업인 경우 반도체 생산에 준하는 클래스 백 수준의 클린 룸에서 작업자들이 한 톨의 먼지도 달라붙지 않을 정도의 클리닝 작업을 실시하며 완성도를 더하고 있다.
생산하시는 제품에 대한 소개도 부탁드릴게요.
먼저 저희가 생산하는 부품들로는 주로 반도체 후공정인 dry etching 공정에 사용되는 다양한 석영 제품들이 있으며 폴리싱 디스크류, 인도부류, 각종 플레이트류 등 석영 관련된 모든 제품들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까다로운 절차를 통해서 작업이 진행되는 만큼 이곳의 부품들도 다양한 특징을 가지고 있을 것 같은데요.
저희 생산품인 석영 제품은 반도체 공정에서 챔버 내의 플라즈마를 균일하고 집적도 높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여 웨이퍼의 수율 향상에 큰 영향을 끼치는 반도체 공정의 필수 제품입니다. 국내의 뛰어난 가공 기술을 이용하여 미국, 대만, 일본보다 높은 가격 경쟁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타 분야의 부품들 역시 현장에 최적화되는 소재를 사용하여 이를 가공하여 생산 중에 있다. 이들은 신소재를 사용한 부품으로 관련 시장의 진화를 이뤄내는 것을 목표로 다각도의 활동을 이어나가고 있다.
고객사들로부터 호평을 받고 있는 이곳의 제품들은 어떤 경로로 생산이 되고 있는 건가요?
원자재 상태로 들어온 석영 ingot은 band saw, 코어 등의 재단 작업을 통해서 정밀 작업 전에 자재 상태가 됩니다. 자재 상태의 석영은 다이아몬드 공구를 사용한 정밀 가공 기계를 거쳐 형상이 만들어지고 용접 작업, 폴리싱 작업 등의 후처리를 거쳐 최종 제품이 완성됩니다.
각 단계별 작업 시 원칙을 준수하며 최선을 다하고 있는 이들. 대한민국의 반도체와 기타 사 차 산업혁명의 완수가 이들 기술력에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이다.
반도체 및 각종 산업에 사용되는 석영 제품 생산 전문 업체로서 미국, 일본, 대만, 중국 등 전 세계 반도체 제작회사에 저희 제품을 공급하여 사 차 산업시대의 핵심인 반도체 업계의 선두가 되는 것이 목표이며, 향후 소재 국산화를 통하여 백 퍼센트 수입에 의존하는 석영을 국내 생산하는 것이 목표입니다.